반갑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출발해 볼게요. 자, 투자 경고를 받았건 말건 상관없이 그냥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대장급 되는 친구들, 그러니까 지금 태어난 시기가 굉장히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 에코프로머티가 들어올 때쯤이 전기차 섹터들이 대부분 바닥을 잡아갈 때쯤이라서 타이밍도 좋았고, 또 에코프로 그룹이란 또 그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상장 이후에 신나게 지금 슈팅이 나오고 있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고점을 쉽게 이탈하지 않고 지금도 조정 좀 나온 듯 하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있죠. 오늘도 6% 갭상승했고 종가는 4%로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 경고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 그리고 추가적으로 슈팅, 그러니까 이번에 15만원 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게 되면 이제는 사실 20만원대도 두드리러 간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보통 이런 메이저급 상장되는 종목들은 아마 바닥 대비 한 4-5배는 원래 기본적으로 올려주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4만원이라고 했을 때 20만원 정도는 가줘야 좀 밸런스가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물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 현실에서 실행 가능하다. 여러분들 20만원 어렵지 않습니다. 에코프로머티 힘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자, 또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 항상 그래요. 내가 이 자리에서 만약에 사고 싶다라고 하면 뭔가 무서울 거예요. 많이 오른 거 아닌가 항상 이 생각부터 합니다. 그러나 오른 종목들이 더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에코프로머티 어떻게 얼마나 올라간지 체크해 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하고 영상 끝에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일단은 증권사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고 수많은 실전 투자 대회 입상도 많이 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경제방송에도 많이 출연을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게 저는 맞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있는 것만 말을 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뭔가 포장해서 말하고 이런 걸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저 말하는 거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포장하는 과랑은 좀 맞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거는 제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보다도 내년을 준비해야 되고 다음을 준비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많은 경제단체, 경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라든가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24년 경제 전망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에 맞춰서 정책도 나오는 것이고 그에 맞춰서 우리도 주식시장에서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모든 경제지표 중에서 주식 가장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 20년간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고 얼마나 많은 상황과 우여곡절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살아남았고, 살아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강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고, 왜 제가 투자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둘 살아 있었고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드릴 수가 있었는지를 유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수익을 뭐 남들보다 2배, 3배, 4배 많이 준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 하락할 때, 시장이 하락할 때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락에 특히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시장 하락 때는 여러분들 합니다. 가는 놈만 가는 거고, 그럴 때 시장 대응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이클이 돌아서 시장 상승 흐름으로 바뀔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말이 너무 어려워. 뉴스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공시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그리고 특히나 다른 유튜브를 보면 뭐 기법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사실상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모든 것들은 동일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것은 진짜가 아닐 확률이 높고, 진리란 것은 원래 하다 이거죠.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어렵지 않게 있는 그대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따라온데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수익 인증해주고 계세요. 여러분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무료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어느 무료방보다 훨씬 더 퀄리티 좋다라고 자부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결과로서 저는 증명을 할 것이고 말단 행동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다들 수익 인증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시면 똑같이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잘하고 저와 함께 한다면 14년 굉장히 밝을 것이고, 그동안 돈 벌지 못해서 억울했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게요. 자, 일단은 뭐 기사부터 보면은 코스피 200 특례 편입이 되었죠. 에코프로머티리얼즈가 편입되면서 3거래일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침 말씀드린 대로 얘는 타이밍이 좋은 게 일단 전기차 섹터들이 바닥을 잡을 때쯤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힘이 좋을 수밖에 없고, 특히나 코스피 200에 편입되면서 지금 전기차 섹터 어찌 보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게 에코프로머티리얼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200 특례 편입이 뭐 대단히 뭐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고 이런 건 아니에요. 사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상징적인 의미가 좀 남다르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우리가 두산그룹도 그렇고 신규 상장했고 대기업 종목들이 신규 상장하게 되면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5배 이 정도 수준이면 15만원 선에서 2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피 특례 편입, 신규 상장 특례 편입이 막 그렇게 엄청나게 뭐 큰 돈이 들어온다. 사실 그건 아니라고 했어요. 오로지 세력들이 다 무빙을 하는 거지만 세력들이 여러분들 무빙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 정도 기본 룰은 있다. 그러니까 대기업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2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코스피 200 등의 지수 종목에 편입이 되면 해당 종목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 자금 등이 유입될 수 있는 것은 장점은 맞습니다. 그 장점과 기대감을 통해서 사실상 올라가는 거고, 근데 금액은 정해져 있어요. 항상 뭐 특례 편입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몇 개가 우리가 몇 억이 들어간다, 그런 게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 때문에 쭉쭉 오른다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타이밍이 좋았고 상장 타이밍이 좋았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신나게 달릴 만한 자리가 왔다. 다시 한번 15만원에서 사실상 지금도 전고점 근처고, 뭐 이런 종목이야 뭐 하루만 더 올라도 전부 전고점 돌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이 잘만 준비해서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 충분히 만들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또 하나 지금 수급 보시면 예쁩니다. 개인들은 털려나가고 있죠. 열심히 털려나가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열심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자, 쌍끌이 매수가 지속되고 있고 개인이 털리고 있는 이 수급 상황만 보더라도 굉장히 흐름이 좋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해서 개인이 팔고 외국인 기관이 산다는 건 그만큼 긍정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특히나 오늘도 금융투자에서 매수세가 들어왔죠. 제가 한번 계속 말씀드리죠. 금융투자와 투신이 들어오면 이 양반들은 돈 냄새를 잘 맡는 기관이기 때문에 얘들이 들어오면 웬만하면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확률적으로도 높았고 결과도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에코프로머티를 끌어줄 우리 금융투자 쪽에서 투신 쪽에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수급도 좋고 흐름도 좋고 하니까 뭐 저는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20만원, 기본적으로 저는 20만원 선을 바라보고 있으면 20만원을 돌파하거나 돌파할 수도 있죠. 20만원 선을 찍어주게 되면 그때부터 시장의 수급은 이쪽으로 싹 다 몰릴 수밖에 없어요. 집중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효과를 우리가 제대로 누려봐야겠죠. 특례 편입에 대한 그런 패시브 자금도 있지만 기대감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구독자 이벤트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강력 공시 종목 단기 100%짜리 종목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똑같은 공시를 보더라도 해석을 누가 하냐에 따라서 결과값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공시에는 여러가지 힌트가 들어있어요. 그 힌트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느냐 없느냐도 중요한 거고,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게 수익으로 100% 이상 수익으로 크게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5종목 이상 진입부터 수익 실현까지 맨투맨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제가 아까 수익 인증 사진 보셨겠지만 평균 한 7종목, 5종목에서 7종목 정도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하면서 처음에 진입 과정과 중간 그리고 결과까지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수익을 다 수익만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공부도 다 되고 여러분들 중간 과정을 알면서 매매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거겠습니까? 분명히 제가 무료로 드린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유료방보다 저는 훨씬 더 성과 좋다고 생각합니다. 말보다는 결과로서 보여드린 사람이고 또 그 경험의 힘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대기업들이 상장하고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 섹터 종목이 상장하고 상장 타이밍이 좋았다는 것은 그만큼 추가 상승이 가능. 저희 왔을 때는 농담 아니라 최대 7배까지도 저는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보수적으로 12월 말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20만원만 찍어도 저는 굉장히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20만원이 끝났다는 게 아니라 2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를 말씀드린 겁니다. 아직도 에코프로머티 먹을 거 정말 많아 보이네요.